14 <clears throat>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주에 계속해서 지금 사이가 좋았던 두 자매가 지금 한 남자와 결혼을 한 뒤에 지금 이렇게 사랑받기 위해서 또 자녀를 낳기 위해서 서로 질투를 하고 경쟁을 하고 이렇게 막 한 가정에서 그런 모습을 봤죠. 그래서 인간의 수치스러운 모습, 인간의 이런 부끄러운 가정사, 이런 연약한 <clears throat> 인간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이뤄가시는 일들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그 말씀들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오늘은 또 본문에서 드디어 라헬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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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아이를 낳는 장면을 지금 봅니다. 라헬은 남 부끄러울 것이 없는 여인이었죠. 그동안에 근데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레아가 아이를 7이나 낳는 동안 라헬은 지금 한 명도 낳지 못했죠. 그러니까 적어도 한 7, 8년 이상은 그러니까 여자가 결혼을 해서 불임을 갖고 살았어요. 그런 세월을. 그러니까 자신의 시녀 빌하를 통해서 지금 단과 납달리는 지금 얻었지만 자기 친자식하고는 다르죠. 아무래도 자기 친자식하고는 다르지. 그래서 라헬은 어릴 때부터 너무 예쁜 얼굴로 많은 남자들의 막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자랐습니다. 한 번도 언니 레아를 부러워해 본 적이 없었어요. 자랄 때는. 그랬는데 지금, 그리고 또 남편 야곱도 오직 자신만을 사랑했었죠. 그래서 언니 레아를 늘 뒷전에 막 이렇게 밀려 있어서 라헬은 항상 사랑받는 인생이었는데 지금 갑자기 자식을 낳지 못하는 그런 여인으로, 그 당시 고대 지역에서는 그랬죠. 아기를 못 낳는 건 저주받는 여인이라고, 그런 눈치 받는 여인이 돼버린 그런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냉대받는 언니 레아는 자식을 7이나 낳는 부러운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렇게 언니가 자기에게 부러운 사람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라헬 인생에 처음으로 정말 어려운 일이 찾아오니까 비로소 하나님께 엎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22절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라고 한 거 보니까 라헬이 엎드려서 지금 하나님께 소원을 빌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내 소원 좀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소원을 이루면서 기도를 했다는 뜻이죠. 기도하기 위해서 엎드렸다는 것은 겸손해졌다는 뜻이에요. 겸손해졌다는. 그러니까 이때부터가 진짜 기도입니다. 진짜 자기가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좀 교만해요. 보면은. 우리가 이미 보았듯이 레아는 신혼 첫날부터 남편의 미움을 받는 절망의 아침을 살았죠. 딱 아침이 되자부터 그냥 그냥 막 남편이 그냥 막 자기 아버지를 찾아가서 지금 뭐냐고, 자기가 사랑하는 라헬을 줘야지 레아를 왜 줬냐고 이러면서 막 보는 앞에서 그 수치를 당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마 레아는 기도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도 계속되는 남편의 냉대 속에 레아는 진짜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렸고 기도를 쉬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아의 그 태를 일찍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라헬이 남편을 붙잡고 있는 동안에 레아는 하나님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정말 그 가난한 심령으로 기도를 하나님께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가난한 심령의 기도를 들여주셨던 겁니다. 이제는 7년 동안이나 남편만 바라보고 그 남편의 사랑이 좋다고 생각했던 라헬이 계속 자기가 아이가 생기지 않으니까 드디어 레아가 가졌던 그 가난한 심령이 자기에게 생긴 거죠. 이 라헬에게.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기도하기. 자기에게 가슴에 이제 막 사랑이 채워져 있으면 그 갈급함이 없으니까 안 하게 되죠, 기도를. 근데 이제 자기에게 이제 그 아이를 가지고 싶은 그 가난한 심령이 생기니까 그때 이제 하나님한테 간 거죠. 지난번에 단과 납다리를 낳았을 때 라헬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 호소를 들으사라고 했죠. 그러니까 내게 아들을 주셨다라고 고백을 했으니까 벌써 이때부터 라헬이 그냥 열심히 기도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시녀 빌하를 막 남편에게 보냈을 때부터 하나님 제발 좀, 저 빌하를 통해서라도 나에게 아들을 주세요라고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라헬이 이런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을 갖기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세요. 기다리셔서 네가 나를 의지해라. 네 남편 그만 의지하고 나를 의지해라 라고 기다리세요. 그래서 불임의 고통을 겪기 전까지는 라헬은 교만했습니다. 너무 사랑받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부러울 게 없어. 나는 사랑받고 있어. 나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 하나님이 없어도 나를 많은 사람들이 사랑해. 나는 많은 것이 채워졌어. 라고 교만했었어요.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이거든요. 자기가. 그냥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건성으로 듣습니다. 그냥 막 자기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전적으로 자기를 맡기지 않아요. 맡기지 않고 그냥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강력한 믿음이 생기기 위해서는 교만이 깨져야 됩니다. 교만이 깨지는 유일한 방법이 자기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갈등, 그런 것들. 광야에 들어가면 그렇게 사납고 까칠한 사람도 막 교만이 산산이 부러지고, 그리고 까칠한 사람도 되게 순한 사람이 돼요. 그 부서지는 과정은 상당히 아프고 쓰라리겠죠. 고통스럽고. 근데 이 과정이 진짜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이 있어야 진짜 사람으로 잘 빚어져요.
내 뜻대로 뭐가 안 될 때, 정말 사업이 정말 안 될 때, 믿었던 사람한테 정말 계속 당할 때, 그리고 본의 아니게 실수를 해서 막 남에게 상처를 줄 때 교만이 깨지고 깨지고 또 깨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모든 크고 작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런 날카로운 그런 것들을 다 부드럽게 깎아내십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는 고통스럽지만 영적으로는 축복의 시작이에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만 매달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힘이 빠지고 눈물이 좀 쏙 빠져야 돼. 그냥 자기 힘이 들어가면 어깨에 막 힘을 주고 막 그런 사람들 좀 힘이 빠져야 돼. 좀 한번 힘이 빠져봐야 알아요. 그러면서 은혜의 갈급한 심령으로 바뀌고 예수님이 오시기 편한 마음밭이 돼요. 예수님이 들어갈 수가 없어. 너무 자기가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서 광야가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광야가 꼭 필요해요. 광야는 교만이 깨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교만은 자기 자신이 모르는 추한 모습이 있어요. 교만한 사람은 자기 잘난 것 때문에 딴 사람이 알아줄 줄 알고 잘난 체 하지만 그 모습이 진짜 추해 보이거든요. 근데 자기는 몰라, 그 모습이 추한 거를. 아, 저 되게 추해 보이네. 근데 자기는 그 모습이 추해 보인다는 걸 몰라요. 그래서 인간은 광야를 통해서 그 교만이 깨어질 때 비로소 아름다워집니다. 겸손한 모습이 진짜 아름답거든요, 사람은. 우리 옛사람의 찌꺼기들, 세상적인 허영심들, 거품들이 광야에서 다 제거됩니다. 연하고 부드러워지고 좀 순해지죠, 사람이. 광야에서 깨어지고 부서지기 전에는 누가 한마디만 해도 막 아주 그냥 발끈해. 그리고 눈을 막 부라리고 막 이렇게 싸우려고 들고 쌈딱이죠, 쌈딱. 아주 막 그러죠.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자기를 과시하고 막 그래. 이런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광야에서 깨지고 나면 겸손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아마 라헬의 심령이 이렇게 이제 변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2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라고 그랬죠. 그리고 그의 소원을 들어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생각하셨다라는 것은 기억하셨다. 원어에 보면 기억하셨다라고 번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막 기도가 빨리 응답되지 않으면은 아, 하나님이 날 잊어버렸나 봐. 아, 하나님이 거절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잊어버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기도를 기억하십니다. 절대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않으셔. 내가 기도해놓고 잊어버린 것도 내가 잊어버려. 근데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꼭 들어주셔. 그러므로 거절이 아니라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기도는 기다림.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레아가 자녀를 낳는 동안 라헬은 하나님 나를 잊으셨나 라고 막 갈등을 하고 살아갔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걸 믿는 자만이 어둠의 시대, 광야의 시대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 소망을 갖고 있거든. 하나님 나를 절대 안 잊으셨어. 아마 내가 어떻게 빚어지기를 원하실 거야 라고 나를 돌아보면은 빨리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빨리 빚어져야지 라고 빨리 깨닫는 자는 빨리 내가 낮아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걸 내가 빨리 깨달으면 빨리 그것에 도달할 수가 있거든요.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은 라헬을 겸손하게 만드셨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하셨어요. 그래서 뭐든지 다 잘 되던 인생에서 처음으로 자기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장벽을 만나는 그런 7, 8년의 세월을 만나면서 라헬이 겸손하게 깨어진 마음으로 하나님만 붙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적절할 때 하나님은 마치 오래전부터 같이 계셨던 것처럼 딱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이제 라헬이 정말 겸손한 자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딱 빚어질 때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나타나셔요. 그리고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가까이 계세요. 우리가 어려울 때 멀리 계시지 않아요. 더 가까이 계셔. 그 사실을 믿으며 우리는 인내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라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태를 딱 여셨습니다. 그래서 라헬은 드디어 아이를 낳습니다. 이때는 야곱이 이제 두 아내를 얻었죠. 이때 이제 레아와 두 아내를 얻어서 계약 기간이 끝나는 딱 14년 계약 기간이 딱 끝나는 시기였어요, 이때가. 그래서 이때 요셉을 낳는데 요셉이라는 이름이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언니 레아가 계속해서 아기를 낳는 동안에 자기는 못 낳으니까 부끄러웠겠죠. 너무 창피했겠죠. 그래서 겸손해져서 아이를 낳으니까 하나님이 이제 드디어 내가 더 이상 부끄럽지 않구나라고 요셉이라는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에 부끄러움을 씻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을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과거에 부끄러운 것들 하나님께 꼭 씻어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요셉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이렇게 라헬에게 요셉을 응답해 준 것처럼. 그래서 레아의 태를 계속 여셔서 남편 사랑받지 못하는 아픔을 치유하시고 이제는 라헬의 태를 여셔서 부끄러움을 씻어주셨어요. 요셉이라는 이름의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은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라헬은 요셉의 축복의 이제 끝이 아니라 이 종착역이 아니라 축복의 시작, 이렇게 축복의 시작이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라헬이. 그래서 요셉을 시작으로 동생들을 이제 많이 낳고 싶었는데 라헬의 뜻과는 달리 지금 요셉 다음에 동생 베냐민 딱 하나 낳죠. <clears throat> 근데 이 베냐민 낳기까지도 무려 16년간 또 없었어, 아이가.
그리고 16년 후에 베냐민이 낳았어요. 그리고 그걸로 또 끝났어. 베냐민 낳고. 그리고 라헬이 생각한 많은 아들은 요셉 이후로 낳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다른 아들들보다 훨씬 큰 인물이 됩니다. 아예 많은 아이는 낳지 못하지만 다른 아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다 먹여 살리는 그런 사람이 돼요, 요셉이. 그래서 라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달랐지만 하나님의 뜻이 훨씬 더 뛰어났습니다. 요셉은 훗날 애굽의 총리가 되죠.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막 그 나라를 성공시키는 그런 사람이 되죠. 그래서 다른 모든 사람들을 성공시키는 축복이 그 통로가 되는 사람이 됩니다, 요셉이. 그래서 야곱의 그 가족이 지독한 가뭄으로 굶어 죽기 바로 직전에 요셉으로 인해서 다 애굽으로 이민을 가서 살게 되죠. 그래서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서 가족 모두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요셉의 성공은 이스라엘 12지파 전체의 성공이 돼버리죠. 그래서 요셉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이민간 그 처음에 70명으로 딱 그 가족이 이민을 가죠. 그리고 400년 후에 애굽을 출애굽할 때는 몇 명이죠? 무려 200만, 300만이 되죠. 그런 민족이 되죠. 하나님이 이 요셉을 이런 축복의 통로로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이 한 사람으로 한 민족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사람으로 사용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요셉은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아들이고 가장 예수님을 많이 닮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레아가 낳은 네 번째 아들 그 유다 지파의 그 지파를 통해서 태어나시거든요, 예수님이. 그러나 실제로 삶에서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이 유다가 아니라 지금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억울함을 겪으면서도 원망하지 않고 꿈을 잃지 않았어요. 감옥에도 가고 막 그 보디발의 아내를 통해서 그냥 원망 막 그냥 억울함을 당하고 이랬잖아요. 근데도 원망하지 않고 항상 그의 가는 길을 형통하였다라고 했어요. 보면은. 그리고 거룩한 순결을 지켰어. 그리고 믿음을 지켰어요, 이 요셉이. 결국 수많은 사람들을 살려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이나 이삭, 야곱보다 요셉에게 훨씬 더 많은 요셉 이야기가 제일 많이 나와요. 창세기에. 그 장을 할애해서 써요, 요셉 이야기. 그래서 12지파 중에 유일하게 요셉에게는 또 두 몫을 줘요. 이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 요셉의 두 아들에게 이스라엘 12지파의 그 지파를 차지하게 돼요. 그만큼 큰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레아가 많은 아들들을 낳았지만 이 라헬의 아들 요셉에게 다 엎드려서 절하게 되죠. 나중에 다 그 막 꿈을 꾸잖아. 또 막 이 형들이 다 요셉에게 엎드려 꿈꾸고 막 이런. 그리고 요셉의 은혜로 또 살아가게 돼. 이 모든 사람이, 이 아들들이 다.
11 아들 다. 그래서 라헬은 많은 자식을 낳지 않았지만 그 수많은 아들들과 비교해서 부끄러움이 없는 위대한 인물 요셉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많이 낳아봐야 소용없어. 질이 중요해. 어떤 아들을 낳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참 공평하셔요. 공평하셔. 레아는 많은 아들을 낳았지만 그렇게 훌륭한 아들이 없었지만 요셉은, 라헬은 그냥 하나를 낳아도 그냥 똑부러진 아들 하나 낳았어. 그러므로 내가 받은 축복을 계속 옆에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은 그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축복임을 감사하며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